이번에 보여드릴 스타일은 따아서 올리는 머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으로 갈라서 자연스럽게 손 빗질 후 세 가닥으로 따아주세요. 머리가 제일 밑에 나 있는 그 선을 위주로 밀착시켜서 각도를 올리지 말고 따아주겠습니다. 큰 고무줄로 묶지 말고 애기 머리 묶는 고무줄로 묶어주실게요. 다 따아준 머리는 오른쪽부터 머리띠처럼 머리에 올려주겠습니다. 머리에 나 있는 결대로 하는 것보다 역방향으로 실핀을 꽂아주세요. 왼쪽에 따아둔 머리도 오른쪽과 똑같이 위로 머리띠처럼 올려주겠습니다. 이때 오른쪽에 올린 머리를 가리게끔 실핀을 꽂아주세요. 이 왼쪽에 올라온 머리를 아까 올린 오른쪽 머리가 가리게끔 실핀을 꽂아주세요. 여기까지 하고 난 후 헤어라인 부분은 원하시는 모양대로 잡아서 예쁘게 만들어주면 따서 올린 머리가 완성됩니다.